만약 상대가 목을 만지작거린다면 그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본능적인 시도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요. 코를 만지는 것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피노키오처럼 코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코를 후비는 것은 코딱지 때문에 신경이 쓰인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제가 만들어냈지만 틀린 말은 아니죠. 대화 중에 손을 숨기는 것은 여러분에게 알리고 싶지 않은 것을 숨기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가 손을 머리카락 사이로 쓸어내리고 있나요? 이런, 여러분에게 작업을 걸려고 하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군요. 손으로 머리를 만지작거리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색한 침묵을 채우거나 신경을 진정시켜 보려는 시도일 수 있어요. 스웨터에 있지도 않는 무언가를 떼어내는 것은 회피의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에 기분이 안 좋지만 여러분이 불쾌해할까봐 직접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책상 위에 손가락을 두드리는 것은 조바심이 나거나 좌절했을 때 본능적으로 자신을 바쁘게 하려는 행동입니다. 손을 비벼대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우리 둘 다 서로에게 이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몸 앞쪽으로 팔짱을 끼고 있다면 세상으로부터, 특히 대화하고 있는 여러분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로 겁을 준 거죠? 만약 반대로 뒷짐을 지고 있다면 그건 완전히 다른 의미예요. 분노는 고요함으로 변해서 상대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상대가 다른 손으로 여러분의 손목까지 잡는 악수를 한다면 그 사람은 자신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걸 표시하는 거예요. 만약 상대가 여러분의 손 위에 손바닥을 올려놓는다면 여러분에게 동정심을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간적일 때만 그래요. 악수를 하고 있는 중에 상대가 자신의 손을 위로 올리는 건 자신이 더 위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방법입니다. 상대의 손을 밑에서 잡는 것은 상대가 필요할 때 항상 그곳에 있을 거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상대가 여러분의 사적인 공간을 침범하고 악수하는 동안 마음대로 팔꿈치, 팔뚝 또는 다른 신체 부위를 무심코 만지는 경우 그것은 정말로 친구가 필요하다는 표시입니다. 어떻게 반응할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세요. 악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여러분은 평소 어떤 방식으로 악수하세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누군가에게 말을 걸었는데 갑자기 여러분을 향해 몸을 기울이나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징조입니다. 특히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벌린 경우에는 더욱 그렇죠. 이것은 여러분과 통하고자 하는 본능적인 시도예요. 상대가 몸을 뒤로 젖히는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과 친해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만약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한다면 대화가 지루하고 여러분과 있는 게 불편하다는 뜻입니다. 안 됐지만 할 수 없죠. 도망치실래요? 상대가 어깨를 당당하게 펴고 똑바로 서 있나요? 이 자신감 넘치는 자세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이거예요. 내가 대장이야. 자신의 중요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공간을 차지하려는 거죠.
구부정한 자세는 정반대입니다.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대화에서 자신의 위치에 대해 자신이 없거든요. 충고 하나 할게요. 구부정하게 서 있지 마세요. 자세가 좋은 사람들이 인기도 더 많고 더 자주 승진합니다.
경영학 석사 학생에게서 20달러를 받아내는 것이 어려울까요? 사실 맥스 베이저먼 교수는 그것이 식은 죽 먹기라는 것을 증명했죠. 2010년에 그는 수업 시간에 간단한 경매로 처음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그는 최고의 입찰가를 부른 학생에게 20달러를 주기로 했습니다. 입찰은 1달러부터 시작했죠. 경매의 유일한 규칙은 입찰가는 더도 덜도 말고 1달러씩만 오를 수 있고 두 번째로 높은 입찰가를 부른 학생은 자신의 입찰금 전액을 교수에게 지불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최고의 입찰가는 18달러였고 두 번째 입찰은 17달러였다고 해볼게요. 18달러를 지불한 사람은 경매물인 20달러 지폐를 받으면 2달러의 수익을 보지만 17달러를 부른 사람은 돈을 지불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것이죠. 간단하죠? 글쎄요. 처음에 경매는 계획대로 진행됐지만 입찰가는 꽤 빠르게 상승했고 곧 20달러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잠시 아무런 입찰이 없다가 누군가 21달러를 불렀습니다. 학생들은 이 입찰에 웃었지만 놀랍게도 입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기본적으로 경매는 웃음거리가 되어버렸고 학생들이 싫증이 날 때까지 계속됐죠. 결국 20달러 지폐는 204달러에 팔렸습니다. 교수가 번 총액은 387달러였습니다. 경매 종료 후 베이즈만이 설명했듯이 이는 모든 사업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는 주요 기업의 CEO들을 대상으로 같은 실험을 했지만 여전히 액면가보다 높게 20달러 지폐를 팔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아무도 두 번째 입찰가가 되어서 아무것도 돌려받지 못한 채 손해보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 오류를 깨닫고 중단하기로 할 때까지 경매는 계속됩니다. 때때로 이미 늦었을 때까지 말이죠. 여러분이 전자상가에서 카메라용 새 SD 카드를 고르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두 가지 옵션을 발견합니다. 하나는 용량이 64GB고 가격은 15달러이고 다른 하나는 용량이 128GB지만 가격은 30달러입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될 확률도 동일합니다. 어떤 사람은 더 큰 용량을 선호하고 어떤 사람은 더 낮은 가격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느 것을 고르시겠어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그런데 세 번째 옵션이 등장합니다. 이 SD카드의 용량은 96GB로 첫 번째 카드보다 많지만 두 번째 카드보다 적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두 카드보다 높아서 35달러입니다. 이 세 번째 옵션은 미끼 상품으로 그 역할은 소비자 눈에 두 번째 SD카드가 더 좋아 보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사실 세 가지 옵션을 모두 볼 때 우리는 처음 두 카드만 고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카드는 두 가지와 비교했을 때 나은 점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제 128GB 카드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96GB 카드보다 저렴하고 저장 용량이 더 커서 모든 면에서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64GB 카드는 96GB 카드보다는 저렴하지만 용량은 더 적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고르는 것이 당연하겠죠? 마케팅 전문가가 여러분을 속였네요. 세 번째 옵션이 주어지는 유일한 이유는 여러분이 더 비싼 제품을 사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음흉하군요.
사람들의 평상시 목소리 톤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평상시 톤과 여러분에게 말하는 톤을 비교해보세요. 만약 그 사람이 여러분을 좋아한다면 톤이 더 높아질 것입니다. 누군가가 말을 할 때 그 사람의 행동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했다라고 말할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무언가를 했다고 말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그들의 행동에 대해 더 많은 생각을 했는지를 나타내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웃을 때 그 집단 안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쳐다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하고 그들도 공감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말을 할 때 눈을 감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여러분을 보고 싶지 않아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눈을 감는 행동은 그 사람이 고도로 집중하고 있으며 무언가 중요한 말을 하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즉, 여러분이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표시일 뿐입니다. 턱을 문지르는 행위는 생각이 너무 많아서 곧 멍해질 예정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흙이나 먼지가 보이지 않는데도 옷에서 뭔가를 털어내거나 떼어내려고 한다면 이는 그 사람이 어떤 의견에 대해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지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것인지 결정을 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눈썹이나 이마를 문지르는 것은 시선을 피하고 생각을 정리하고자 하는 행동입니다. 이는 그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으며 다른 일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버겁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공을 통제하려고 해보세요. 아마 못하실 거예요. 누구도 하기 힘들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의 동공은 무언가 마음에 드는 것을 봤을 때 확장됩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박수를 받지 않을 것이라는 징후는 여러분의 말을 듣던 사람들이 눈을 가늘게 뜰 때 알 수 있어요. 눈을 가늘게 뜨는 행동은 사람들이 방금 들은 말을 믿지 않으며 의문점이 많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연습한 이 특별한 동작을 통해서 누군가의 관심을 끌고자 할 때 상대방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더라도 낙담하진 마세요. 평균적으로 여러분이 보내는 신호를 파악하는 데에는 3번의 시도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바라보는 방향에 주의를 기울이면 문자 그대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눈이 왼쪽 아래로 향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속으로 뭔가 독백을 하면서 무언가를 결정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무언가를 기억하려고 하거나 상상력을 사용할 때 오른쪽 아래를 내려다볼 것입니다. 나 오늘 시험 잘 봤어. 와, 나 오늘도 시험 잘 봤어. 에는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잘 들으셔야 합니다. 한 단어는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도라는 말은 그 사람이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니면 그냥 자랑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살살 대해주길 원한다면 눈썹을 치켜 올려보세요. 눈썹을 치켜 올리는 행동은 여러분이 지금 연약한 상태이며 보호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그 신호를 본 사람들은 적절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도 그들을 좋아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 여러분의 몸짓을 따라하게 됩니다. 대화를 나누는 동안 몇 가지 독특한 자세나 제스처를 취해보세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따라한다면 곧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학교에 다닐 때 선생님은 종종 질문이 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어색한 침묵이 흐르면 후 선생님은 아주 우울해지셨죠. 그 후로는 선생님들에게서 그래 라는 말을 듣기가 참 힘들었어요. 질문을 하고 제안을 하는 것은 관심을 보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논의된 문제와 대화하는 사람 모두에게 가치를 더합니다. 조언을 구하면 상대방은 스스로가 중요하고 존경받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문제에 대해 불평하는 것을 피하세요. 그리고 대화를 긍정적이고 건설적으로 유지하세요. 좋든 싫든 사람들은 항상 가장 쉽게 보이는 것으로 첫인상을 결정합니다. 바로 외모죠. 대화의 종류에 적합한 옷을 입으세요. 정장을 입고서 연애에 대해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아시잖아요. 너무 강하게 설득을 하려 하지 마세요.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선택의 여지를 주면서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코너로 몰지 않으려고 한다는 의도를 모두 보여줄 수 있어요. 비록 아무도 어떤 걸 요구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감사하다는 뜻으로 고개를 끄덕이세요. 작은 선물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감사를 표하는 사람이라는 게 알려지면 평판도 좋아지게 될 거예요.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시작하세요. 무언가를 부탁하면서 상대의 눈을 쳐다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신의 정직함을 보여줄 수 있고 사람들은 여러분의 정직함을 알아볼 거예요. 만약 눈을 가린다면 여러분을 믿지 않을 거예요. 비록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더라도 먼저 눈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눈맞춤을 칭찬으로 발전시킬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공유하는 것을 찾으세요. 아마 비슷한 취미나 같은 일상 문제가 있거나 같은 만화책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상대에게 이 점을 상기시키고 여러분의 주장을 펴세요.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문제 부분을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마세요. 팔을 꼬지 마세요. 이는 대화가 즐겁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방어적인 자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여러분은 즉시 상대방이 이 자세를 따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는 대화는 이미 아무 소용이 없을 거예요. 또 다른 트릭은 지금 대화하고 있는 상대의 자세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과도 친해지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크게 불리는 걸 좋아합니다. 대화에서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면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뒤에 이어지는 대화에서 그걸 사용하도록 해보세요. 사람들은 자기 이름이 불리는 걸 듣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것도 없죠. 어렵겠지만 이 방법을 사용하면 매우 매력적이고 사려 깊은 것으로 보일 거예요. 자동차 판매원들이 이 기술을 많이 사용한다는 걸 알아차렸을 거예요. 당신이 말하고 있고 상대방이 미소를 짓고 있다면 눈가에 주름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거짓으로 웃고 있다면 주름이 없을 거예요. 이건 친구가 여러분의 농담이 진짜로 재미있다고 생각하는지 알아보려고 할 때도 같은 방법을 쓸 수 있어요. 만약 진짜로 웃고 있다면 눈가에 주름이 있을 거예요. 아니라면 가짜로 웃고 있는 거예요. 검을 씹으면 여러분은 바빠 보이고 검은 여러분의 뇌를 속여 편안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뇌는 괜찮을 거야. 우리가 진짜 위험에 처하면 도망갈 테니까 라는 메시지를 보낼 겁니다. 게다가 검을 씹을 때 뭔가를 하고 있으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질 거예요. 직딩이라면 꼭 알아야 할 정보예요. 직장에서 일을 망쳐서 다음 회의에 그 일로 불려갈 거라는 걸 예상한 적이 있나요? 상사 바로 옆에 앉거나 당신에게 화가 난 동료 옆에 앉으세요. 여러분이 신체적으로 친밀감을 주면 그들은 불편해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더 이상 갈등을 일으키지 않을 겁니다. 이 기술은 첫 데이트나 직장 관련해서 유용할 거예요. 사람들은 어떤 일의 시작과 끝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데이트, 인터뷰, 회의를 가장 분명하게 기억하죠. 첫 번째 또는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하도록 하세요. 맨 먼저 혹은 맨 마지막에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세요. 하루의 시작이나 끝에 데이트를 계획하세요. 그 전화를 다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보너스, 손을 꼭 따뜻하게 하세요. 미래의 상사와 손악수를 할 때 따뜻한 손을 하고 있다면 그 인상을 딱 줄 수 있어요. 여러분이 따뜻하고 친절하고 개방적인 사람이란 걸요. 따뜻한 손은 그 사람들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